오.
와.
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안다정 선수와 함께 체력 인증센터에 왔습니다. 그래서 이곳은 어 이제 국민체력인증센터라는 곳으로 어 국민들의 어떤 기초 체력을 검증할 수 있는 곳이라 보시면 됩니다. 저희도 사실 처음 방문이라서 들어가서 어 들어가서 어 한번 설명을 듣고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떨려요.
갈까요?
네.
Let's go! 음.
준비되시면 꾹 누르세요. 하나, 둘, 셋, 꽉.
오, 나보다 높을 것.
그만. 다시 이제 오른손 잡아볼게요. 하나, 둘, 셋, 꽉. 그만. 오.
<laughs> 놀라셨어. 정상이에요, 이거?
어, 되게 많이, 되게 악력 엄청 세신데요. 다시 왼손, 왼손 꾹 눌러주세요. 꾹.
오.
와.
<laughs>
아, 근데 이거 손이 지금.
다시 오른손. 하나, 잠시만요. 어, 왜 안 넘어가지?
너무 놀랬나 보다, 기계가.
어, 정말 이거 기계가 좀 놀랐나 본데.
그죠?
<laughs> 잠시만요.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.
여자 평균치를 그냥 넘어서 가지고 기계가 좀 오류가 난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른 여성분들 그 측정하러 오신 분들 중에 평균적으로 네,
네. 가장 많이 나오시면은 삼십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
가장 많이 나오시는 분이 삼십 정도요.
네, 네. 삼십 초중반이신
그러면 방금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나온 거네요. 한 사십 정도 나오지 않았나요?
저 엄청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.
네.
네.
괜히 기분 좋지?
아, 근데 나 이런 거 좀 그래.
왜? 너무 세게 나와도 좀 그래?
아. 그만. 사십육 점 구.
<laughs>
네. 최고가 지금 사십구 나오셨어요.
저 아까 몇 나왔어요?
오십일 점 팔이요.
아, 그래도 다행이다.
네.
크게 하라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이제 어깨 돌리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모범생, 모범생.
I can fly.